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레위기 일 장입니다. 어, 레위기 일 장은 번제입니다. 오 대 제사, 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이 번제와 오 대 제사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의 모형입니다. 아, 하나님이 사람과, 아, 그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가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오 장, 이 장 오 절에는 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그 한 분이신, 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중보자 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의 제사로 말씀하지요. 일 장 번제, 이 장 소제, 삼 장 화목제, 사 장 속죄제, 오 장 속건제. 요 순서를 좀 외우시기 바라고, 이 다섯 개 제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 사건이 어느 한 가지 제사로 설명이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제사를 통해서 그 어마어마한 그 도저히 그 설명할 수 없는 그것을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 다섯 가지의 제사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풍성하게 이렇게 그 의미를 전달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다섯 가지 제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일 장에서 이 번제는요, 전적인 하나님의 헌신을 나타냅니다. 전부 드리는, 아낌없이 드리는 것. 아낌없이 전부 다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낌없이 전부 다 드렸는데, 어, 그 구 절, 십삼 절, 십칠 절에 보면, 어, 향기로운 냄새다 그랬어요. 향기로운 냄새. 먼저 좀 볼까요? 구 절에. 구 절에 보니까 이게 하나님께 드리는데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랬지 않습니까? 향기로운 냄새다 그랬고, 십삼 절에도 보니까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렇게 말했고, 그 다음에 십칠 절에도 보세요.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랬지 않습니까? 이것은 무슨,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아주 기쁘시게 받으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육 절에 한번 보세요. 이거 드릴 때 어떻게 드립니까? 번제물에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여러분, 이게 누구를 상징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상-, 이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번제물에 가죽을 벗기고요, 각을 떠는 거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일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가죽을 벗기고, 예수님의 몸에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뜬다 생각해 보세요. 이런 완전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완전한 헌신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어린 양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것은 이제 어린 양이 아주 값비싸고 흠이 없는 어, 수컷이어야 된다. 그리고 여기다가 안수를 합니다. 요런, 요런 거 듣고 이제 우리 번제 봅시다. 안수를 하는데요. 안수한다는 말은 죄를 전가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안수한다는 것은 나와 동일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제를 가져오는 그 가져온 사람이 안수를 하거든요. 그리고 본인과 동일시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본인을 동일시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예수님이 죽을 때 함께 죽었다는 겁니다. 그게 로마서 육 장입니다. 로마서 육 장에 보면 우리가 세례받을 때 같이 죽었고, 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같이 못 박혔고, 그분이 부활하실 때 우리가 같이 부활하셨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번제를 드릴 때 안수한다는 개념은요, 동일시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동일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수한다는 거는요, 이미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의에 대하여 산 자로 여길지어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죽었다는 거예요. 죽었, 죽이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죽어가지고 어 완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이제 죄값을 다 지불하고 하나님과 그 화해, 하나님과의 화해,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완전한 헌신은 신뢰와 전적인 헌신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우리 우리가 이제 지속적으로 제사 드릴 수 드리지 않지요. 그래서 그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을 보면 단번에 자기를 드려 어 죄를 어 속량하셨다 그랬거든요. 음, 더 이상 이제는 우리를 우리를 죄를 그 위해서 다시 제사 드릴 수 없도록 하나님이 한 번에 돌아가셨어요. 히브리서 십 장 사 절을 보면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히브리서 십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이것들을 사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다 그랬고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이 번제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는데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그의 육체다 그랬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는 지성소와 성소가, 여러분 출애굽기 보셨죠? 지성소와 성소가 투룸이었는데 원룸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과 우리가 달란, 다르게 있었는데 주님과 우리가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됐단 말이에요. 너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있는 것을 알리라. 이 어마어마한 일이 바로 이, 이, 이 번제를 통해서 또 오대 제사를 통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자, 일 절을 보겠습니다. 요, 요걸 이제 설명을 듣고, 어, 일 절부터 이렇게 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어떻게 해요? 가축 중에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 그 예물에 소의 번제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그렇게 드릴지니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번제물에, 그는 번제물에 어떻게 합니까? 안수하는 겁니다. 이 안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하나 됐다는 겁니다. 같이 됐다는 겁니다. 동일시하는 것입니다. 그를 위하여 기쁘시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다. 야, 안수함으로 그분이 그, 그게 죽음으로 내가 죽었다는 거예요. 양이 죽음으로 내가 죽는 속죄, 속죄. 안수함으로 속죄가 되는 거예요. 그, 그 동일시됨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동일시하셨습니다. 놀라운 복음의 능력이죠. 오 절에 보니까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소송아지를 잡을 것이고 그가 잡아요. 껍질을 벗기고 각을 뜬다니까요. 예? 육 절에 보세요. 그, 그래가지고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 문 제단의 사방에 뿌리는데 그는 또 그 번제물을 가죽을 벗기고요. 각을 뜰 것이고 피를 뽑고 나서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몸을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뜬다 생각해보세요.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요. 우리가 이런, 이런 이 죄값이 이렇게 무섭다고요. 예? 그래서 칠 절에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은 그 각, 그 뜬 각과 머리와 그 기름을 제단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으며 그 쟁갱이와 어, 내장과 정갱이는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는 겁니다. 전부를. 완전한 헌신, 완전한 드림입니다. 그래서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그 다음에 뭐라 합니까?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아주 향기로운 냄새로 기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받으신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는 게 너무너무 기쁨으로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매를 맞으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심이 하나님께 어마어마한 향기로운 냄새, 기쁨이 됐다. 야, 우리를 구원하심이 이렇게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요. 감격으로 감사로 살아라 하는 것이 이, 이, 이걸 깨달아라 하는 것이 레위기입니다. 십 절입니다. 만일 그 예물이 가축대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입니다. 아까는 이제 에, 보세요. 아까는 수송아지라 그랬거든요. 수송아지. 그리고 이제 양이나 염소이면 이러면은 그분이 이제 사는 그 삶이 이제 요 정도 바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좀 더 가난한 사람이죠. 부자는 수, 송아지 드리고, 어, 이제는 이걸 수컷으로 드려요. 양이나 염소를 수컷으로 드리는데 흠없는 수컷. 예수님이 흠없다 할 뜻입니다. 그가 제단 북쪽에서 그 앞에서 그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제사장은 그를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며 똑같습니다. 그, 그는 그것을 가지고 온 사람이 그것을 각을 뜨는 겁니다. 그것이 그 머리, 머리와 그것을 기름에 배어낼 것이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이제 버려놓고 불을 사라라는 겁니다. 그 내장과 정경이 물로 씻고요. 전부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라. 이 번제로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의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 소를 드리든지 그 수준에 맞도록. 그 다음에는 이제 제물이 뭡니까? 새의 새 번제면. 이 새의 번제란 말은 이제는 소도 염소도 양도 드릴 수 없는 사람. 그러니까 새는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드리면 됩니다. 뭐 암수 구별이 안 되니까 이거는 <laughs> 그죠. 암수 이야기 안 했습니다. 아, 근데 수컷을 드리는 거는 번제에서는 수, 저, 어, 저, 그 염소나 소나 다 수컷 드려야 돼요. 음, 이걸 드리는데 제사장 그걸 제단에 가져 그것을 머리로 비틀고요, 어, 끊고 제단 위에서 어, 불사르고 피는 제단에 뿌릴 것인데 그것의 모래주머니 그 더러운 것은 제하여 제단 동쪽에 버리고 더러운 건 하나님께 드리면 안 돼요. 어, 그리고 그 날개 자리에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에 있는 나무 위에 불살라 번제로 드리는데 이는 화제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향기로운 냄새만 이렇게 드리는데 전부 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어, 그런 어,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냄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오대 제사, 오대 제사는 뭐냐? 십자가를 한 제사로 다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의 그 놀라운 그 사랑을 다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번제의 의미는요, 전적으로 헌신적으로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걸요 전적으로 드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향기로 아주 기쁨으로 받으셨어요. 예수님을 아주 기쁨으로 받으실 때 안수했다는 게 동일시지요. 동일시는 우리가 죄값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져주신 것이 하나님의 기쁨으로 완전히 우리의 죄값이 다 소멸됐다는 거예요. 그런 우리가 구원받는 이걸 하나님은 향기로운 냄새로 그렇게 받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이런 일이 우리에게 벌어졌습니다. 이것이 번제입니다, 여러분. 번제가 레위기 일 장 일 절로 십칠 절까지인데 간단합니다. 여러분 어렵게 보지 마십시오. 부자는 송아지 드리고, 어? 그 다음 부자는 양과 염소 드리고, 그 다음 비둘, 비둘기, 산비둘기, 집비둘기 그러는데 새는 수컷 암컷 우리가 구별하기 힘듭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저 뭡니까 저걸 드리는 거예요. 수컷을 드리는 거예요. 편안한 거, 그거는 흠없는 값 있는, 예? 그렇게 드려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참 이걸 통해서 향기로운 화제로 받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하나님이 향기로운 아주 기쁨으로 받으시고 저와 여러분을 받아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